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토마토.
예. 지금 토마토 대량 생산을 해서 엄청나게 생겼습니다. 토마토 모종이 엄청나네.
수학원에서.
예. 토마토 두 알로 시작해서 엄청난 모종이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 토토, 주니어, 토순이, 토돌이가 있고요. 뒤에 또 모종들이 있는데 역시 그 이름 붙여줘서 키운 우리 토토, 주니어, 토순이, 토돌이가 더 잘 자란 것 같습니다. 역시 사랑을 주고 이름도 붙여주니까 더 잘 자란 것 같고요. 저기 핸섬 토마토 이거 몇 개나 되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laughs>
네, 29개네요.
우리가 이름 붙여준 것까지 합해서 29개인데 아빠가 아시는 분한테 2개 드림했거든요. 그러면 총 몇 개예요?
31개요.
예, 지금 어마어마하게 <laughs> 토마토 두 알로 시작했는데 어마어마하게 생겼습니다.
두 알로 시작했는데.
요거는 진짜 당근마켓에 한번 올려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얼마나 올리면 좋을까요?
지금 1,000원 올렸는데 안 팔리잖아요.
<laughs> 일단 1,000원으로 이번 주에 한번 도전을 해봅시다.
1,000원, 500원, 100원, 10원, 1원.
<laughs> 이런까지. 1,000원에 안 팔리면 500원하고 500원 안 팔리면 드림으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100원.
그러면 이거 1,000원 받으면 둘 다 열심히 했으니까 한 개 팔아서 1,000원 남으면 어떻게 돈을 나누면 될까요? 아빠가
330원.
30원까지 나누기는 좀 그러니까 아빠가 400원, 핸섬 리들 토마토 300원, 프리티 리들 토마토 300원 이렇게 하면 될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물을 한번 줘볼까요? 좀 말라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분무기로 물 한번 줘봅시다. 한 반정 정도 핸섬 토마토가 주고 반토는 프리티.
얼술에서 반을 나눌 수 없네요.
좀 서서 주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아하.
의자 뒤로 빼고 서서 주면 돼요.
차.
얼마 전에 물 한번 줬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더 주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줘도 돼요.
어?
핸섬 리들 토마토가 조금 더 반톤보다 조금 더 많이 줍시다. 프리티 리들 토마토는 좀 힘이 약하니까, 동생이니까.
<laughs> 프리티 리틀 토마토 외웠어요. 아유, 잘 주네. <laughs> 둘이가 정성으로 키우니까 진짜 엄청 잘 자라네.
마지막 내 거. 예.
토토 주니어 토순이 토돌이는 거의 이제 나무다, 나무.
자,
토마토 나무다.
나무.
아유, 잘 주네. 프리티도 서서 주면 편할 것 같아.
나무입니다.
조심조심.
저기 엄청 큰 게 보이네요.
그러니까 각자 틀리다, 그치? 엄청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확실히 우리가 정성 들여 가꾸고 있는 게
이건 잎이 많은데 너무 작아요. <laughs> 불쌍해요.
어둥어둥 보고. 이것도 한 일주일 지나면 이만큼 클 거야.
요만큼? <laughs>
프리티 리틀 토마토 다 주면 아빠한테 이야기해 주세요. 아니, 남았죠. 천천히 줘.
맞네요, 맞네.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이제 목말라서 시들시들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나저나 지금 당근마켓에 잘 팔려야 된다, 그쵸? 안 팔리면 우리 이거 우리 다 키우냐? <laughs>
밖에 심어요.
밖에? 아, 저기 뭐야, 아파트에.
단지에 심어요. 지구를 돕는 일.
다 줬어요? 아, 예. 이제 물 다 줬으니까 인사하고 끝내고 당근마켓에 한번 팔아봅시다.
네. 네.
자, 손.
짱짱.
이상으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끝.